2021년 Winter Program Makers Academy에서 AP Comparative Government and Politics 과목을 담당할 Roger Chang, 장지익 강사입니다. 이 과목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이 과목은 쉽게 말해서 세계 정치학을 이제 배우는 거죠. 비교 정치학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 과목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떤 종류의 이 그 정치, 정부 그런 게 만들어져 있는지, 어떤 식으로 이제 나라를 이끌어가는지 그런 것을 배우는 이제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페이지에 제가 학생 반응 이제 그 좋은 리뷰를 이제 많이 제 인강을 보고 5점 받은 학생들이 이렇게 올려주셨는데, 이 반응들을 보면요, 이제 쉽게 5점을 받을 수 있었다, 감사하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과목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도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5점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좀 잘 알고 있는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번 겨울에 같은 그 이제 클래스 안에서 이 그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요. 자, 강의를 설명을 해보자면요. 사실 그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좀 생소한 그런 과목이 될 수가 있는데 세계 정치에 대해서 배우는 거고, 그 다음에 콕 집어서 영국, 러시아, 중국, 멕시코, 이란, 나이지리아 이렇게 여섯 나라의 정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우는 이제 그런 과목입니다. 한 학기 동안 배우는 과목이기 때문에 공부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하지만 이제 뭐 AP 시험, 뭐 같은 이제 뭐 biology나 뭐 1년 동안 이제 공부해서 시험 보는 뭐 AP US History나 World History 이런 것처럼 같은 5점짜리 시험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부 좀 덜하고 advantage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. 이 과목을 이제 수강을 할 학생들, 너무 한국 학생들이 뻔한 과목들을 공부하는 것 같아요. AP Calculus BC, 뭐 Econ, Psychology, 이런 좀 특이한 색다른 과목을 공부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대학교 원서 쓸 때 다른 학생들과 차별화를 두는 데 있어서 아주 좋다 이렇게 설명을 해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financing이나 비즈니스나 이제 그 law school 그런 것을 생각을 한다면 이 Comparative Government 이 과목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이 강의 특징은요, 일단 공부할 게 많지 않다. 그러니까 공부할 게 적으니까 시간이 그렇게 뭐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과목을 오랫동안 지도하면서 무엇을 공부해야지 이제 그 좋은 점수를 받는지, 시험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것만, 시험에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제가 인강에서 그 Master Prep 인강에서도 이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인강에서 쓰는 그 자료들, 그리고 이제 그 College Board에서 이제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시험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잘 이제 코칭을 해가지고 이제 좋은 점수를 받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려고 합니다. 이 강의를 정리를 해보자면요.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 과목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과목을 여러분들이 듣고 5점을 받는다면 차별화를 둘 수가 있어요. 대학교 원서 쓸 때 다른 뻔한 다른 학생들이 치룬 그런 시험 외에도 나만의 어떤 특별한 그런 스펙을 하나 더 얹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과목이 5점이 잘 나옵니다. 공부 많이 하지 않고 시간 투자 별로 안 하고 5점 하나 챙길 수 있는 그런 아주 좀 좋은 그런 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 겨울에 Makers Academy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과목을 공부를 같이 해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